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라이더 ASMR. 내가 오늘 200점을 찍어야 되는데 정말 아깝게 갑자기 막 199점에서 죽어버렸어. 막 얼마나 아까워. 정말 잠이 안 올 정도로 화가 너무 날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편하게 잠드실 수 있도록 휴지의 라이더 ASMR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차로 한번 가볼까요? 저는 오늘 일단 로빈으로 가볼 거예요. 첫 판이니까 가볍게 국민차 로빈으로 달려봅시다. 쓱 달려주면서 가볍게 넘어서 오케이. 하나, 둘. 착지가 조금 아쉬웠네요. 괜찮아. 몸풀기니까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 샥, 슥, 삭, 슥, 삭. 오케이. 착지. 오케이, 나이스. 좋아했어요. 역시 굉장히 마음이 차분한 상태에서 하니까 게임이 더 잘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요. 오케이, 한 바퀴 해서 착지. 나이스. 야, 시작부터 50점 일단 가볍게 찍고 갑니다. 이거 ASMR 하다가 최고 기록 찍어버리는 거 아닌가요? 가볍게 이 구간은 제발. 자, 그 다음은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차예요. 카트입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해피 해피 이마트. 홈 플러스 오 가격이 착해. 홈 플러스 오 가격이 착해. 가볍게 뛰어넘어가주면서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착지. 조금 아쉬웠네요. 괜찮아, 이 정도면 아주 스무스해. 제발 타지 마세요. 잠이 아주 솔솔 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닌가요? 착지. 오케이. 자, 좋아요. 슝. 뒤집어지지. 오, 이걸 또 카드가 해내버립니다. 한 바퀴만 돌아서 가지고요. 슝슝. 너무 욕심이. 여러분들 이건 진짜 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바이크로 한번 달려볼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착지 좋아요. 오케이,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넘어가지고요. 샤, 이거 기본차가 느낌이 나쁘지 않아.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이거 굉장히 묵직하지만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그렇지, 달려가면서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살살 살살 부드럽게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저는 150점 라이프로 도전을 했다가 레알 제대로 참교육당해가지고 할머니를 뵙고 왔습니다.
라이더는 저에게 정말 아름다운 게임이에요. 저에게 정말 다양한 경험을 선사해주고 있어요. 오케이, 착지 좋고요. 자, 제발 거기서 왜 달렸냐고. 여러분들 ASMR 느낌 어떠신가요? ASMR 느낌 나쁘지가 않죠. 오우야, 이것이 회전의 복맛이죠, 여러분. 여기는 살살살살 지나가면서 쓱 밟아가지고 한 바퀴 두 바퀴 돌아고 착지해 주십니다. 자, 하나 둘 가볍게 쓱싹 지나가면서 착지를 해주고요. 프레스 기계는 탁 진짜마자 슥슥슥 달려서 넘어가 줍시다. 제발 너에게 닿기를. 아, 오케이. 그래서 바퀴만 살짝 살짝씩 살살살살살. 아, 오늘 이렇게 마음을 편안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는데 오히려 죽어야 되지. 오히려 죽으면 안 되는 구간에서 굉장히 많이 죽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 바퀴 탁지해주고, 자, 지나가. 슬슬슬슬슬슬. 여러분, 라이더 하다가 잠이 안 오실 때 이 영상 꼭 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잠이 솔솔 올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욕심을 버리라고 좀. 나 돌아라라. 한 바퀴 돌아가면서 아주 괜찮습니다. 현재까지 느낌이 좋아요. 여기도 뭐 굉장히 쉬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착지해주고. 너가 왜 여기서 또 나오는 거니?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 굉장히 마음이 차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도너츠 따위는 굉장히 가볍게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도너츠 남는 소리 들려드릴게요. 갑니다. 여기서 뒤로 가가지고 가볍게 쓱 밟으면서 싹. 자, 오늘 여기서 휴지의 라이더 ASMR 진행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알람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렇다면 또 다른 라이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